안녕하세요. 명가부동산TV 유소장입니다. 농지연금이라는 것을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농지를 담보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주택연금과 비슷한 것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2022년부터는 농지연금에 대한 가입 연령이 60세로 낮아지며 각종 개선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농림축산식품부 보도자료를 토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농지연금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신청인의 영농 경력이 농지연금 신청일 기준으로 과거 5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영농 경력은 신청일 직전 계속 연속적일 필요는 없으며 전체 영농기간 중 합산 5년 이상이면 됩니다. 아울러 해당 농지는 농지법상 농지 중 공부상 지목이 전답 과수원으로서 사업 대상자가 소유하고 있어야 하고 실제 영농에 이용되고 있는 농지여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2020년 1월 1일 이후 신규 취득한 농지부터는 사업 대상자가 2년 이상 보유한 농지여야 하고 농지연금에 가입하고자 하는 사람의 주소지가 해당 농지가 소재하는 시, 군, 구 및 그와 연접한 시, 군, 구 내에 두거나 직선거리가 30km 이내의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2020년 1월 1일 이후 취득한 농지부터는 5년 이상 재촌 자격 요건을 갖추고 있는 60세 이상부터 농지연금 신청이 가능해지는 것으로 보시면 될 듯합니다. 그렇다면 농지연금이 어떤 것이 개선이 되고 달라지게 되는 것인가입니다. 첫 번째로 가입 연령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농지연금 수급자 확대를 위해 가입 연령 기준을 만 65세에서 만 60세로 낮췄습니다. 두 번째로 저소득층 농업인 및 장기 영농인을 대상으로 우대 상품을 도입합니다. 그 대상으로는 기초생활수급자 중 생계급여 대상자와 영농경력 30년 이상의 농민입니다. 우대상품 혜택으로는 저소득 농업인과 장기 영농인에 대한 우대상품은 종신정액형 가입자에 한해 월 지급금을 5%에서 10%까지 추가 지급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담보 설정된 농지에 대한 연금 가입 기준을 완화합니다. 담보가 설정된 농지는 선순위 채권 최고액이 담보농지 가격의 15% 미만인 경우에만 농지연금 가입이 가능했으나 예외적으로 15% 이상 30% 이하인 경우에도 일시인출형 상품 가입을 통해 대출을 전액 상환하는 조건으로 가입이 허용됩니다. 네 번째로 농지연금 중도 해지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 가입자가 원할 경우 상품 전환을 허용하게 됩니다.
기존 가입자가 제도 개선 등으로 중도 해지 후 재가입하는 사례를 방지하고 상품 선택의 폭을 확대하기 위해 상품 전환을 위한 약정 변경을 허용하게 됩니다. 단 종신형 등 상품 유형에 제한하지 않고 가입 후 3년 내 1회에 한해서만 허용을 합니다. 다섯 번째로 연금 채무액 중도 상환을 허용하게 됩니다. 가입자가 원할 경우 연금 채무액 중도 상환을 허용하여 채무 부담에 대한 해지를 방지할 계획입니다. 다만 지나치게 잦은 중도 상환 방지를 위해 3년에 1회씩 허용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로 연금 수급권 보호를 위해 부기등기 및 신탁등기 방식도 도입할 계획입니다. 연금 가입 시 저당권이 설정된 담보농지에 대하여 부기등기를 의무화하는 한편 가입자 선택에 따라 신탁등기 방식을 도입하여 가입자 사망 시 배우자의 연금 수급권이 원천 보호되도록 개선할 계획입니다. 일곱 번째로 경영 이양형 상품 개선입니다. 지급기간 만료 시에만 담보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에 매도하도록 하고 있으나 가입자 사망 시에도 담보농지를 농어촌공사에 매도하도록 개선합니다. 여덟 번째로 임대형 상품을 신설합니다. 농지은행의 타 사업으로 농지연금을 가입하는 경우에는 임대수익과 함께 월 지급액의 5%를 추가로 지급하는 신규 상품을 도입합니다. 즉 농지를 빌려주고 농지연금도 더 받고 임대수익도 일정 부분 받게 되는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임대형 상품이 신설될 예정입니다. 아홉 번째로 담보농지 매입제도 도입 등을 추진하여 청년농 및 귀농인 등 농지가 필요한 농업인에게 우량농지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연금기간 지급 종료 후 농지연금 채무액에 대한 현금 상환이 어려워 부득이하게 농지를 처분하여 상환하게 될 경우 공사가 농지를 우선 매입할 수 있는 제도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현재는 현금 상환이 어려울 경우 법원 경매를 실시하게 되고 공사는 2차 유찰될 때까지 경매에 참여하지 못하여 실질적으로 해당 농지를 매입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오해를 할 수도 있는 내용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연금 채무 상환 시 담보농지 처분으로 상환하고 남은 금액이 있으면 상속인에게 돌려주고 부족하더라도 더 이상 청구하지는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행 일정입니다. 가입 연령 인하, 우대 상품 도입, 담보 설정 농지 가입 조건 완화, 가입자 상품 변경 허용, 중도 상환제 도입 등은 연내 법령 지침 개정을 추진하여 2022년 1월을 시행을 목표로 하고 부기등기 및 신탁등기제 도입, 담보농지 매입제도 등 농지 이용 효율화 방안 사항은 2022년 법령 개정을 추진하여 단계적으로 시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상 농지연금 개선 내용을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명가부동산TV 유소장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